매튜야, 넌 이용당하는 것뿐이야. 잊지마. 나가.
<laughs>
아니, 무슨 이런 사람들은 있잖아.
저희 듀오 잘 맞는 것 같은데 결혼 애교 기억 기억 기억.
진짜 사람하고 관계를 못 맺어봤다니까? 어? 저런 사람 진짜 역겹다. 이용이야. 아니, 그런 사람 아니에요, 룰루나님.
<laughs> 아, 웃기다.
울짖마.
근데 본명이 어떻게 되세요?
저 민두홍이요.
<laughs>
웃겨요? 아, 뭐가 웃겨요? 사람 이름인데.
발음이, 발음이 되게, 왜 이렇게 순,
<laughs> 왜 그래요?
<laughs> 아니, 발음이 되게, 되게, 아니,
예.
울짖마.
아, 진짜 일 픽 좀 그만 돌려, 진짜.
아니, 이거 저격 아니냐? <laughs> 왜 나, 나 잠깐 화장실 다녀왔는데 왜 올리는 거야?
아, 아, 왜 그래?
이상한데? 딴 거 하셔도 돼요. 근데 유미 말고. 재밌는 거 하세요, 그냥.
아, 저요?
네.
저는 솔직히 지금 유미가 제일 편하긴 해요. 근데 저 일단 저, 저 친구가 굉장히 나 못하는 친구기 때문에 어 아마 룰루로 하면은 제가 카운터 맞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음.
그 아시죠? 룰루의 카운터는 못하는 우리 원딜러.
아, 그래. 룰루가 라인전 센데 막 반반 파밍 하려는 애들 있잖아. 룰루로.
예, 예.
그러니까.
그 어 저거 카이사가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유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카이사 친구가 좀 못하는구나. 아쉽네. 오케이, 오케이. Got it. 또 이렐리아야? 또 된가?
또 설마 아까 그 친구인가? 아닐 것 같은데 모르가나 밴인데 내가 아까 그 친구였다면 유미를 밴을 했겠지?
그쵸. 유미를 밴 안 할 이유가 없잖아. 저격인데.
어 아까 그 친구들 갔네.
네, 가버렸네.
마오카이 마오카이에게 완전 벽을 굉장히 느껴가지고 가버렸네.
큰 벽을, 큰 벽을 느끼게 해버렸죠. 가버렸죠, 완전히. 저쪽으로. 유미한테도 큰 벽을 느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게스트
<laughs>
아유,
안 먹는 유저가
네.
유미는 뭐
저렇게 입 털어도 되나? 난 모르겠다.
사- 유미 상대를 못하는 상대들이 바보가 아닐까요? 원래는 사 인 다이브 계속 와야 되는데.
근데 뭐, 우리 팀 정글러도 바보도 아니고, 이게 유미 실력이 괜찮으면, 가- 체력 관리를 잘하니까, 유미가.
맞아요. 야, 쉬는 날에 뭐 하세요?
그쵸. 저는 쉬는 날에, 이제, 저는 쉬는 날에 롤밖에 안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약간, 어, 좀 슬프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취미가 롤하고, 저 살, 삶이 그냥 롤하고 먹는 거하고 운동밖에 없어요.
먹는 거하고. 음,
음, 너무, 너무 슬퍼요.
아, 그럼 뭐 먹어요?
저요? 저는 이제 저 설탕을 잘 안 먹고 저 설탕만 제한하고 다 먹어요.
설탕. <laughs> 네.
그냥 마라탕 배달 음식 되게 많이 먹어요.
아,
저 배달 음식 많이 드세요?
아, 근데 그, 네. 그, 근데 그 뭐냐.
네.
외국? 외국인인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교포인 거예요?
저 캐나다 사 년 살다 왔는데 시민권자였긴 했어요.
아, 아, 이름이 그거 매튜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 매튜 맞아요. 저 캐나다에서 쓰던 이름이 매튜 맞았어요. 네. 뭐 드세요? 식단 관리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뭔가 그, 네.
저요? 아니요, 아니요.
안 해요?
저 운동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음, 늘씬하신데?
아, 지금 살 좀 많이 쪘어요.
어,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막 아마 옛날에 만났던 언니들 보면은 많이 뭐라 할걸요? 되게.
음, 아니, 그게요? 아니, 아니, 어, 쉬는 날 뭐 하시는데요?
<laughs> 저도 롤에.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설탕 들어간 건 맞네요.
롤해요? 어, 방송 안 하시고?
병신.
네, 아, 방송 하긴 하는데, 근데 진짜 저 하고 싶을 때만 해요.
아, 근데 저도 그래요, 근데. 이게 방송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쵸? 약간,
그러니까요.
네.
원래 몇 시간 안 하는데, 이거 듀오 해서 더 오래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아, 예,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사실 저 시청자들이 증언할 수 있어요.
<laughs>
저희, 저희 방 육백 명들이 저희 방 시청자예요. 이게 얘 또 이제 듀오 재밌으니까. 아, 진짜 듀오 재밌는데? 나 이렇게 재밌어 재밌던 적 처음이야, 듀오.
오, 아, 이렐리아는 항상 반피가 돼 있네.
이렐리아가 왜 이렐리아를 모르지? 참. 레넥톤 이런 거 하면 꽁승일 텐데.
어,
어?
어, 뭐야.
아하, 딱 버렸다.
대박. 아, 저건 좀 아쉽다.
근데 어쩔 수가 없네요.
역시 정글 차이.
에이스 견제. 네.
아, 카이사는 한결같이 좀 소녀소녀하네요, 되게.
약간 푸시를 안 하는구나 이거.
이거, 네, 아예 안 해요. 얘는 일단 원딜러가 아, 아니야. 일단은 제 생각에는 그 약간 해지하는 서포터 정도?
네. 음, 오케이. 잠깐만. <laughs> 견제 너무 심한데?
아이고. 에, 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래도 이길 수 있어, 사실. 진짜로.
어, 텔 탔다. 텔 뺐다, 텔 뺐다.
어, 나이스요. 어, 어라?
아니, 이거를 당해주면은,
쌍buff? 어, 좀 난이도가 어려워지는데?
아니, 이거 피들이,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괜찮아요.
너, 너가 있는 거는 조금 에바지 않냐?
와.
이렐리아 계속 있네? 와, 못됐다.
아, 이거 미안해요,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아, 아니, 이거 이렐리아가, 아니, 이렐리아가 아직도 있어요, bottom에.
아, 이렐리아 킬이야, 다행이다. 다행, 다행이다. 아니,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근데 제가 만회할게요. 그냥 파밍하세요, 그냥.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이거 마오카이가 잘 먹고 있어가지고 다행이네. 아니, 이렐이 아직까지 있어. 저 변태 같은 녀석이네.
그러게요.
저거 이렐 없으면은 저거 딴 건데, bottom.
아, 이렐리아 못됐네. 왜 그랬지? 이렐리아 나한테 오나? 얘 왜 씨에스를 다 버리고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아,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어허, 이거 또 왜, 여기 왜 팬미팅 하고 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전략적 사망이에요, 이거는.
아니, 왜 팬미팅을 하지? 위에서? 대박이다. 벌써 소문이 났구나.
음, 그러게요.
마오카이 하는 사람이 있다고.
울지마 방송 소문 나 버렸네, 이거. 응? 참. 응?
그러니까 소문이 나 버렸네.
<laughs> 에, 야,
아, 심지어 이렐이 킬 다, 다 몰아먹고 갔네. 이거 어떡하지?
저는 상관없어요. 이를 진짜 십 킬 먹고 와도 이길 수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쟤들만 안 죽었으면 됐어.
응.
미드 솔킬 nice.
어, 대박. 왜? 어, 와, 오, 나이스.
Nice! Top 먹었어요.
어, 잘했다.
이러면 역전 가능. 가능, 가능.
맞아, 맞아. 이러면 가능.
파밍하세요.
와, 이거 bottom, 아, 나랑 이 레벨 차이 나는데?
형수님이신가요? 이응이응.
이거 큰일 났다.
저 텔포만 기다리시면 돼요. 잠깐만. 파밍 가능하신가? 파밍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화이팅!
아니, 여기 와드 있다고 멍청아! 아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진짜.
참 슬프네. 아니, 아니네요. 왜 그럴까? 아, 젠장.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카이사이 쓰레기 왜 그랬어? 우리한테 왜 그랬어 우리? 이거 한번 와줄 수 있나?
한 명, 저, 저 피들한테 붙어가지고 한번 가려고요.
네, top 한번 와주세요. 왜 모랑 떠서 백 퍼센트 들어오거든요. 유성 요즘
야, 나 좀 태워가지 그랬어.
얘는 잡았다 이거.
이쪽으로 빠질 수 있어요?
네, 어시 어시 힐 나이스. 아, 유미 커버 나이스. 이거 이속 버프, 이속 버프 안 했어 진짜 못 잡았다 진짜 아예.
응. 너는 그냥 미끼일 뿐이야, 카이사야. 안 돼!
안돼. 까비 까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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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얘 잡은 것 같은데?
네, 잘 어울리네요. 저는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저 친구 카이사는 아직 자기가 원딜인 줄 아네요. 네, 미끼인 것을.
그러게요. 그저 밑! 어? 그저 미끼인 것은, 어? 잠깐만.
안 돼.
와, 유미 힐이 그냥 카르마의 힐을 완벽하게 상회하는데?
어, 잠깐만.
이게 서포 차이?
네.
원딜이 이렇게 차이 남에도? 서폿의 차이를 만든? 잠깐만, 이거 bottom 갈게. 이거 먹고 가야겠다. 나이스.
아, 마오카이 피가 안 나오는데? <laughs>
유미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완전히 그냥 캣타워 그냥, 어?
아, 든든하다, 든든해.
에이, 유미가 있어서 가능한 거지, 어? 유미 아니었어 봐 그냥 그냥 뭐 벌목 당했죠.
<laughs>
레알로다가.
여기 이렐리아, 이렐리아 있어. 아, 이렐리아 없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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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어? 뭐야? 뭐야, 진짜?
와, 왜 깝치지 얘? 얘는 원딜이 잘해서 이긴 거로 자기가 잘해서 이긴 줄 알아. 원딜 차이였잖아. 어? 카르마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원딜 차이인데.
근데 이거 진짜 이길만 한데?
근데 이겼어요 이미.
제드 잘 크고, 맞아요.
네, 제 생각엔 이미 이겼어요. 이거는 질 수 없어.
맞아. 아, 이거 탑이 마오카이네.
네, top 마오카이에 이제 유미 붙어있고 제드가 딜해주면 네, 막을 수 없죠.
붙어 있으면은.
폭주 기관차도 이렐리아 뻘궁 썼고요.
진짜, 진짜.
이거 제 생각에는 전령을 먹고 나서 용으로 돌면 이제 용 먹고 끝날 것 같네요.
네.
근데 목소 아 목소리 좋으시대요.
아, 너에게는 수급할 미니언이 없는데. 아, 저요?
네, 지금 목소리 좋다고 대형 스트리머 코또잉님께서
아, 저, 아, 저 목소리 별로 <laughs> 안 좋은데. 네, 약간 콤플렉스 있어요. 약간 그 목소리가 안 좋아서.
좋으시다는.
어? 젠장.
뭐야? 어, 까비 까비.
당했다. 이제 절대 그냥, 아, 그냥 떨어지지 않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르블 제가 움직일게요.
어, 뭐야?
이거 이렐리아 먼저 볼게요.
네네.
뭐야?
어, 근데 이거 반응 되게 잘하셔가지고 저 지금 미카엘을 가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음,
아니, 바루스 것만 좀 빼볼까?
네, 저는 그런 목소리 좋아해요. 그게.
아니 저는 저도 룰루미나님 목소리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집 가버렸네 카이사가.
아, 저 멍청이. 저 원래 멍청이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원래 없는 친구예요. 우리에게는 원딜러라는 게 없어요.
레알. 이런 원딜을 데리고 게임한 유미는 도대체 얼마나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고통스러웠을까. 제가 다 눈물이 납니다.
저 유미로, 유미로 오데스나 했어요, 지금. 이거 수치예요.
그니까 이 원딜 쓰레기 새끼 때문에. 아, 원딜 죽어!
어, 여기 박스, 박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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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못 탔어요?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오케이, 타세요. 이거 먼저 치면 돼요, 그냥.
오빠 강약 중단약으로 조절이 돼 즐거운 세 보여.
갑시다. 나이스. 피들이 잘한다, 근데. 이래 먼저 잡아야 돼.
음, 스펠 다 있지롱.
저한테 이거 나이스 나이스.
<laughs>
피들 데미지 주고. 어. 나이스 나이스.
진짜 유미 라인전만 끝나면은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거 제 선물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네네.
아, 달콤하네요.
<laughs>
이게 고양이의 보호니까. <laughs>
<laughs>
울짖마.
어, 잠깐 피들스틱과 함께 여정을 떠나면서 시야를 밝혀놓겠습니다. 한타 때 만나요.
오케이 오케이. 와, 바론 지금 시야 뚫는 거 진짜 좋아. 근데 바론 적도 빨라가지고.
네네. 좀 뚫어야 돼요.
네, 맞아요.
아니요, 제 옆에만 있으세요. 그그.
이거 적당히
아니,
그래서 손주 이름은 뭐로 할 생각인가요?
음. 어, 오케이, 오케이.
벤츠.
적당히 잡으시고 제 저한테 오세요.
어, 다 가요. 다, 다 내려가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저 집 가면 돼요.
제가 타 있어서 공격력을 올려드릴게요. 어, 나 이거, 저 이거 때리면 저 안 돼요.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에어본, 에어본 맞으면 끝나.
음, 피들, 아니 피들 잘 썼다. 이겼다, 끝났다 게임. 나이스. 좋았습니다.
저 공 있어요?
예.
어, 깜짝이야. 어,
킬 몇 초죠? 나이스요.
돌았어요.
아, 이게 진짜 유미 마오카이다.
그러니까 유미 마오카이 너무 좋다. 아, 이게 마오카이가 이게 울즈마님이라서 그래요.
아,
다른 마오카이였으면 졌어요, 이거 진짜. 진심.
그건 맞긴 한데 이제 유미도 항상 말하지만 아시죠? 네.
<laughs>
아시죠?
알죠, 알죠.
앞으로도 저랑 같이 하실래요?
아, 그러면 어디 사세요?
제발 좀 해줘.
아, 저는 경남에 살아요.
네. 경남이, 경남이 경상남도?
경남, 네네.
어, 난 대전하고 거리가 어떻게 되지?
대전, 아- 대전이랑요?
네.
대전, 아, 서울 사람이 아니구나. 저 당연히 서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 서울 살다가 어, 잠깐만, 망했다.
오, 잠깐만.
저
제가 일단 이거 이그나 붙여놓긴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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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건 안 된다.
잠깐 나 힘 없다.
어, 르블랑 잡았네요, 그래도. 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차피 적팀 오브젝트 먹을 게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네. 대전이랑 한 세 시간? 아 근데 서울까지도 세 시간만 하면 가던데 케이티엑스 타면.
뭐네? 케이티엑스 타고 세 시간이에요? 어, 멀긴 멀다.
네. 서울 서울까지.
경남이 어디 있는 거야? 경상, 남도, 동서, 남. 아, 남쪽이라 아래쪽에 있나?
네네.
음, 거의 부산이구나, 그러면 경남이면.
거의 예 저가 약간 부산 옆 옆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어. 아, 근데 사투리가 거의 없네요. 약간 있긴, 있긴 하셨는데, 네.
네? 저 저요? 아.
그걸 이 사랑 앞에선 의미 없습니다.
약간 제가 대구 고향이 대구인데 대구 가면은 또 말투가 달라져요.
라고 하죠.
어, 그렇구만. 아, 지- 아, 경남이 대구시구만. 어, 어쩌다가 대구에서 경남으로 내려가셨어요?
네네. 그 이제 그 가족들이 이제 내려와 가지고 어렸을 때 따라온 거고
아, 어렸을 때? 그러면 거의 경남이 그러네.
네네. 아니 주소지가 대구입니다.
음, 아, 주소지는 대구예요, 근데?
네네. 아 그 그 뭐지? 등본. 출생 그 맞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생지만 이제 대구고, 그러면 사실상 경남 사람이다.
네네.
가시죠.
그렇죠.
어, 잠깐만.
어 뒤에.
네, 이거 갑시다.
저 이거 미칼 샀거든요. 이제 마오카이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오케이, 이거, 이거 먼저 잡죠. 안 죽는다.
마오카이 안 죽어.
이게 유미 마오카이지. 얘 먼저 잡죠. 어디서 힐량도 안 되는 게 까불어.
마오카이 안 죽어.
어디서 힐량도 안 되는 게 카르마 이 녀석, 어? 이 녀석, 이 녀석. 나이스?
너네 어떻게 막으려고 그래? 이거를 어떻게 막을 거야?
근데 경남도 그대 생각하면서 가면 금방 도착할 것 같은데. 기억 기억 기억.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이게 유미 마오카이다. 나무에 고양이가 올라타면 막을 수가 없다 이거다. 끝났다.
야 진짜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한타 때 절대 못 막네요.
맞아요. 이거 원래 사기 조합이에요. 다이아까지 그냥 먹혀요 원래.
<gasps> 그러네.
지지? 빨리 끝냅시다.
야 여기 힐에다가 이속까 이속이랑 공속까지 있으니까.
네.
야 대박인데?
네. 어? 나 다이아 사겠는데? 어, 뭐야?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어? 아, 먼저 가셨구나.
여기까지 해볼게요. 저, 네, 다음에 합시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이게 약간 절도 있게 오늘 몇 연승 했어?
네네.
사 승 이 패 했는데 이제 롤을, 롤도 절도 있게 해야 돼가지고 너무 하루에 많은 거를 가져가려 그러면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좀 피곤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맞아요, 맞아요. 이제 주무셔야죠.
네, 다음에, 네, 다음에 같이 해요. 아, 정말 즐거웠어요. 근데 진짜로 다음에 꼭 같이 해요. 너무 재밌었어.
아유, 저 좋죠.
네.
<laughs>
아, 아, 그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알겠, 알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빠잉! 다음에 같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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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좋았다. 꿀잼이었다. 근데 이 새끼 못쏠 맞으면 아닌 것 같은데? 야, 나 듀오 초반에, 듀오 초반에 채팅 읽다가 울 뻔했어. 너무 심해가지고. 어? 듀오 초반에 별의별 진짜 개. 응? 왜 그랬어요, 저한테. 울 뻔했다니까. 나 그 채팅 보고 나 멘탈 붕괴였잖아.